안녕하세요. 끝말잇기 한자어 시리즈입니다. 오늘의 단어는 상처입니다. 이 단어를 들으면 아프거나 다친 곳이 떠오르시죠? 그렇다면 상처가 어떤 뜻을 담고 있고 우리 삶에서 어떻게 쓰이는지 함께 알아볼까요? 상처는 신체적 또는 마음의 고통을 표현할 때 자주 사용됩니다. 예를 들어 넘어져서 무릎에 상처가 났어처럼 신체적인 다침을 말할 때 쓰이고요. 또한 그 말이 나에게 큰 상처가 됐어처럼 마음의 상처를 입었을 때도 자주 쓰입니다. 일상 대화뿐만 아니라 문학이나 영화에서도 등장하는 단어로 감정적인 장면이나 이야기를 표현하는 데 자주 활용됩니다. 상, 다치다라는 뜻입니다. 처, 장소를 의미합니다. 이 두 글자가 합쳐져 다친 곳이라는 의미가 됩니다. 몸에 난 상처뿐만 아니라 마음의 상처까지 포괄하는 표현입니다. 상처라는 단어는 우리에게 다양한 감정을 떠올리게 합니다. 예를 들어 어린아이가 넘어져 울 때 부모는 상처에 약 바르자라며 다독입니다. 반면에 마음의 상처는 누군가의 위로나 시간이 필요한 경우가 많습니다. 상처라는 단어는 단순히 다친 상태를 나타내는 것을 넘어 치유와 회복에 대한 이야기를 함께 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서로를 이해하고 배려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는 단어라고 할 수 있죠. 오늘 배운 상처는 몸과 마음의 다침을 표현하며 동시에 회복과 치유의 의미도 담고 있습니다. 우리 삶 곳곳에서 다양한 형태로 나타나는 단어이니 그 뜻을 잘 기억해 보세요. 다음 시간에도 흥미롭고 유익한 단어로 돌아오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감사합니다.